예.
그, 그 사이에 이렇게 뭐 씨앗을 다 뿌리.
씨앗 뿌리신 거죠, 여기다.
이게
어머, 세상에 웬일이세요?
이 씨앗이잖아.
어? <laughs> 그러면 제일 처음에 킥단단 칼슘을 같이 섞어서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색도 안 주고 뿌리, 뿌리 풀비스 주고
네. 안 찍, 안 찍었다니까요. 안 보인다니까요. 얼굴 안 보인다고요.
진짜 뿌리 풀비스 한번 주고 지금 그 퀵단단 주고 오늘 뿌리 풀비스 한번 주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뿌리풀맥스 두 번 주고 한 번 주고.
두 번, 퀵단단 한 번. 응, 끝. 무도 매일 주고.
와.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짱짱해요?
응.
아니 그러니까 다른 데 모종 냈었을 때하고 어때요, 차이가?
응, 튼튼한 것 같아. 지금은 고온이라서 이게 뿌리, 뿌리 내리기가 힘들거든.
네. 네. 네.
지금 내리기가 되게 힘든 때거든.
예, 예, 예.
너무 고온이라 가지고.
네.
근데 여기는 어, 흐리고 햇빛도 많이 안 나고 습도 높고 고온인데도 다 하나도 그 없이 전부 다 났잖아.
와. 아니 그러면 지금 대표님이 딱 정확히 판 깔고 이만큼 나기까지가 얼마 정도 걸리신 거예요?
딱 일주일. 팔월 십오일 해서 오늘 이십일이니까 딱 일주일.
<laughs> 아니 일주일 만에 진짜 이렇게 났다고요?
어.
이 고온기에? 와. 아니 그러면 대표님 여기 흙은 뭘로 쓰셨어요?
어?
밑에 흙은
유기농 상토 저기 있어.
유기농 상토 쓰셨어요? 와. 그럼 대표님 여기다는 지금 우리 거 뭐뭐 넣으신 거예요?
여기?
예.
여기 그 여기는 여러 가지 뭐 미끄럼 하나도 안 했고 질소 주면 그 이 많이 커버리니까.
예. 옷 자라버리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 여기 미량요소 백 특급화병 입제 그거 다 들어간 토양이죠?
아니, 하나도 안 들어.
아, 여기는 안 들어갔어요? 아, 그럼 저번에 그건 그럼 어디에다가 쓰신 거예요?
도마도 할게.
예?
여기 도마도 할게. 써먹고 끝났지.
아, 아, 그 후로는 안 쓰셨다는 거죠?
못 썼지.
예.
그거 써가지고 이거 하면 원가가 안 나오지.
안 나와요? 근데 여기다 쓰시던데요, 그거 많이.
아,
상추에다. 야, 진짜 대단하시다, 대단하시다. 진짜 우리 융전 뿌리풀 빅맥스 킥단단 칼슘 진짜 완전 죽인. 근데 대표님 킥단단 칼슘이 진짜 짱짱하게 해요.
네. 아니요, 그게 토산칼슘이더라고.
예. 예, 예.
토산칼슘인데 그 그게 뭐 다른 다양하게 같이 쓸 수 있다 해서 썼는데 뭐 칼슘으로서는 잘 모르겠어.
네. 네.
일단 칼슘이니까 쓰기는 쓰는데 냄새가 토산칼슘이더라고.
네, 네, 네. 아, 아, 초산칼슘도 들어가 있어요. 네 가지 들어가 있어요.
어. 근데 토산칼슘인데
와, 진짜 대단하시다. 세상에.
토산칼슘이 칼슘 중에 제일 낫거든.
네, 예. 글루콘산 칼슘도 들어가고
아니, 그 사종 들어, 들어가 있다는데 뭐 효능은 칼슘 효능은 모르겠고 우리 풀믹스하고 칼슘하고 두 번 섞어서 줬어.
다, 다 들어간 거야. 네, 예. 예.
팔월 십오일 날 모종 냈으니까.
그러니까. 와, 진짜 대단하시다. 아, 앞으로 계속 그런 모종 저걸로 내실 거예요, 이제? 뿌리풀 빌맥스로?
네, 몰라. 어. 그런데 저걸 일반적으로 주기는 양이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주면 주면 좋겠지.
네. 돈이. 아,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적어도 주면 좋겠지.
아, <laughs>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주면 좋겠지. 그 저거 해가지고 원가 안 노니까 알오아이가 안 노니까.
아이, 뭐, 좀. 예. 어, 뭐, 아이고, 뭐, 원가 많이 받으시면 <laughs> 되시죠.
예? 아이 저거 비싼 거 저 가, 간수로 저거 줘가지고 저거 일 톤에 하나씩 계속 들어가면 저거 감당이 돼 돈이.
예. 특급파병 액지하고 같이 넣으세요. 액지하고.
아 이거 이거는 였지.
예.
응, 저거는
그러니까 그, 거기에다가 제 한 뭐 반, 반씩이라도 넣어서 넣어가지고 쓰시면 좋죠.
특급 빠삐용 항상 많이 였지.
아이고, 진짜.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당도가 나오는 거예요. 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풀빅스가 뿌리 풀빅스가 내가 어, 뿌리 비아그라라고 어디서 봤는데 저기 확실히 좋아.
예. 누가 뿌리에 비약을 하라고 그래요?
어.
아, 그 얘기 들으셨어요?
그래서 나 저기 나와서 아,
대표님 혹시 이거 드시는 거 아니에요? 비약을 하라고 해서.
저 쓸데없어서 아.
<laughs> 아, 진짜 진짜 재밌으시다.
그래서 내가 저거 오기 전에 난 저걸 계속 썼잖아.
예, 예. 와, 진짜 멋지시다.
어, 저 나오기 전에 벌써 자가 제조해가지고 써, 썼는데 뭐.
예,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거 짓무름 가발 어디다 막아 한번 써보실래요?
이건 저 내년에 토마토 할 때 안 지무르게.
오래 안 쓰신다고?
이걸 그러면 저 호박, 대노, 미니 단호박 저기도 써야지.
아, 써야죠. 거기다가.
어, 저기도 써봐야지.
그럼요, 쓰셔야죠. 이게 확실한 효과가 있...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야채는 아니고 과채에다 써야 돼. 과채.
아따, 야채 들어가고 성공했다니까요.
어, 그렇구나.
참나물도 다 일어나고 열무에다도 쓰고 다 시금치.
그럼 이거는 배추에 쓰면 되겠네, 배추. 배추가 제일 지, 배추가 짓무름이 제일 많거든.
시금치 짓무름에 끝내준다니까요.
시금치는 지금 안 돼. 고온이라서.
아, 성공해요.
여기는
일산 쪽 가봐요. 완전히 기가 막히게 나와요. 시금치가.
지금 이 고온에 시금치가 나온다고.
예, 나와요. 시금치. 엄청 나와 있어요. 이거 쓰셔, 쓰신다니까.
어,
진짜 한번 써보시라고요.
이 짓무름 제일 심한 게 배추야.
예, 예.
김장 배추.
김장배추.
어, 김장 배추 짓무름병이 있으면 그냥 배추가 혹석 주저앉아.
예. 네, 네. 야, 세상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최고의, 와, 한화수 대표님께서 이렇게, 와, 우리 뿌리풀 빅맥스를 극찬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힘이 절로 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습니다. 아, 온 정성과 온 마음과 온 성의를 다하는 융전의 윤은숙 영업팀장, 온 세계 지구촌 가온주님들의 큰 축복, 큰 신부꾼이 반드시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세계적인 친환경 주식회사 융전의 뿌리풀 빅맥스와 짓무름 마가, 와, 융전 특급 밥비용 액제, 게르마늄 뽀빠이, 융전 미량요소백, 뿌리풀 빅맥스, 예, 와, 신부리탄, 슈퍼 억제 마이신 밀양근, 야, 이렇게 등산이라 이렇게 많이 써주셨습니다.
아, 찍지 마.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